안녕하세요. 중고차클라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는 고급지면서도 우아한 디자인을 갖고요. 옵션 같은 경우도 완전 빵빵하게 다 들어갔습니다. 신차가는 높았지만 이 중고차가라고는 굉장히 폭풍 감가를 맞아서 중고차계의 거의 숨은 보물 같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제 옆에 보이는 캐딜락의 XT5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이 무려 20년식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어디 가서 절대 꿀리지 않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 스펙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캐딜락의 XT5 3.0 플래티넘 등급을 갖고 있고요. 연식은 2020년 8월 6일 날 출고가 됐으며 디자인 같은 경우는 요 윗등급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2019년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 12만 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완전 무사고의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가격 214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이 차량 중고차로도 몇 대 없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판매가 돼도 또 들어오는 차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희소성도 높고 그만큼 고장도 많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 상태 어떨지 같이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보이시는 것처럼 디자인 어마무시하죠. 지금 디자인 어디 가서도 절대 꿀리지 않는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특히나 이 라이트가 굉장히 인상 깊은데요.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주간 주행등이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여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릴도 큼지막하게 들어가면서 좀 더 포스 넘치는 전면부 만나보실 수 있고요. 앞범퍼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전방 카메라 있고요. 아래쪽엔 레이더 센서판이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ACC 기능, 차간거리도 조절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넘어와서 앞 타이어 잔유량 같은 경우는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타이어 한번 가시는 거를 추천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컨디션 같은 경우는 생활감은 어느 정도 느껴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측면부 외판 상태 뒤로 가면서 좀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외판 상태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손잡이 쪽으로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엔 측후방 감지 센서와 위쪽에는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쪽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쭉 갈고 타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뒤쪽 휠 컨디션 같은 경우도 생활감은 어느 정도 느껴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측면부 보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패밀리카라든지 레저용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용 가능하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후면부 천천히 넘어가실 건데요. 후면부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썬팅지는 고가의 솔라가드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있는데 이 차량 후방 카메라가 두 개가 있어요. 왜냐? 하나는 후방 카메라로 이용을 하겠지만 하나는 실내에서 룸미러로 사용하실 수 있는 카메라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만나보실 건데요. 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은 굉장히 널찍하기 때문에 웬만한 짐은 다 들어갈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양쪽엔 2열 폴딩 가능한 레버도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엔 이렇게 시트를 좀 이용하셨고요. 안쪽엔 당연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와 차키 구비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닫으실 때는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은 트렁크 닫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트렁크 같은 경우는 높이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키가 작으시거나 큰 분들 같은 경우도 조절해서 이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실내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진 디자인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시트 상태 먼저 만나보실 건데요. 시트 뭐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 사용감 아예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탑승을 했고요. 시동 같은 경우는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동 걸림과 동시에 이지 액세스 기능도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벌 다 보유하고 있고 차키로 원격 시동도 가능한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전자식 계기판이 중앙에는 탑재되어 있고요. 현재 경고등은 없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2만 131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핸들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아주 깔끔하고요. 중앙부에는 trip control, cruise control 있고요. 요 아래쪽에는 차선 이탈 방지와 핸들 열선이 있고, 이쪽에서 요걸 누르시면은 앞쪽에 계기판 보시면은 차간거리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도 이렇게 차간거리 조정 가능한 기능도 탑재되어 있고요. 지금 속도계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중앙부 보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고요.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이용 가능하시고 프로젝션, 핸드폰 연동도 가능하십니다. 후방 카메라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 기능도 있기 때문에 주차하기에도 굉장히 편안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그리고 간단한 수납 공간, 컵홀더 2개, 전자식 기어봉, 드라이빙 모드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사륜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있고요. armrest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위쪽 보시면은 ECM 룸미러가 있고요. 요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룸미러를 앞으로 당길 경우 뒤쪽을 카메라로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해요. 왜냐, 여기 각도를 이렇게 틀어도 카메라이기 때문에 눈부심 현상이 없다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뒤 2채널 블랙박스, 그 위쪽에는 선루프 있고요.
네, 선루프도 작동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위쪽 내장재 같은 경우는 알칸타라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캐딜락 XT5 같은 경우는 이 내장재에 있어서 정말 심의를 기울였다 보실 수 있는 게, 이 대시보드라든지 일반 도어 쪽이라든지 내장재를 다 가죽면으로 해놨기 때문에 고급진 건 다 때려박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XT5 고질병이 하나가 있어요. 자, 앞쪽 보시면은 이쪽에 울어있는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차량 울지 않았고요. 아주 멀쩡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열 만나보셨고요. 2열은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2열 넘어왔습니다. 2열 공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여유롭죠. 그렇기 때문에 2열 탑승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드라이빙 즐기실 수 있고요. 뒷좌석 중앙부 보시면은 열선 시트 있고요. 이렇게 독립형 에어컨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음 바로 들어보실게요. 자, 엔진음 들으신 것처럼 굉장히 정숙하고 정말 좋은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면 V6 휘발유 엔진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함으로는 이로 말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착한 가격에 가성비 넘치게 좀 느낌 내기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더군다나 차량이 많이 없어요. 왜냐, 그만큼 판매율도 높기 때문에 이 차량 구매하시는 거에 대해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